와, 베지니아는 뭔가 꾀꼬리 새로 산 것 같네?
음, 새로 샀어. 이쁘지?
어, 너무 예뻐. 마음에 들어. 얼마였어?
얼마일 것 같아?
음, 좀 비싸 보이는데?
이만 원이야.
아, 진짜로? 가성비 최고다.
그치, 가성비 끝판왕이야.
끝판은 게임에서 가장 마지막 판을 말하잖아요.
네, 그래서 끝판왕은 네, 마지막 판에 볼 수 있는 왕이죠. 끝판왕. 네.
음, 그러니까 가장 세고 실력이 뛰어난 존재인 거죠.
네, 하지만 이게 어떨 때는 성능이 뛰어난 휴대폰 같은 것도 성능이, 성능 끝판왕이라고 하죠. 네.
가성비 좋은 물건은?
가성비 끝판왕. 네, 그쵸.
나처럼 패션 스타일이 좋은 사람은?
밸런스 게임 시작하시죠.
아니, <laughs> 패션의 끝판 아니죠. <laughs>
밸런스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이보다 더 짜증날 수 없다. 악역 끝판왕은 타노스 대 조커. 하나, 둘, 셋.
타노스.
타노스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조커는 되게 인간성이 있어요. 아무래도 이게 정신병 걸려가지고 사람들한테서 막 왕따 당해가지고 그렇게 됐잖아요.
음, 맞아. 정말.
예, 그래서 좀 나름 예, 그죠.
음. 타노스 그냥 악마인 것 같다. 자기 딸도 죽이고.
근데 예, 타노스는 그냥 완전적인 악, 예, 예, 완벽한 악인 것 같아요.
어, 그거 스포일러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이보다 더 슬플 수는 없다. 로맨스 커플의 끝판왕은 로미오와 줄리엣, 타이타닉의 잭과 로즈. 하나, 둘, 셋.
타이타닉, 제크와 로즈.
둘 다 안 슬퍼요.
아, 둘 다 안 슬퍼?
음. 예, 완전 전형적인 멜로 영화 같아요.
왜?
그냥 뻔한 인- 엔딩 스토리?
아,
예, 안 슬퍼요.
아니, 저, 처음부터 그런 줄 알았어? 그, 뭐, 처음 봤을 때?
어, 당연하죠.
아, 그치?
예.
아, 타이타닉도 알고 있었는데, 근데 뭔가 애인이 죽어서 끝까지 그 기억을 가지고 사는 게 정말 힘들잖아. 그거 슬퍼.
애초에 줄리엣 조금만, 조금만 기다리면은 그런 비극이 벌어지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이게 되게 급발진해서 갑자기 아, 그냥 아무튼 예, 그냥 좀 되게 서사가 되게 좀 노답이에요.
그거 그냥, 그거 나도 짜증나요. <laughs> 이거 슬프지 않아요.
노답, 노답. 어, 노답 서사.
너 나
음.
다음 직장인 중 자기관리 끝판왕은 매일 두 시간씩 공부하는 직장인, 매일 두 시간씩 운동하는 직장인. 하나, 둘, 셋.
운동.
운동. 예.
퇴근하고 나서 운동하기 정말 힘들지.
맞아요. 저도. 예.
음.
맞아요. 해봤으니까 아, 안 되더라고요.
<laughs> 차라리 그냥 쉬는 시간에 공부도 할 수도 있고, 근데 운동 진짜 이렇게 체력을 써야 되니까.
잘은. 그쵸. 약간 공부는 틈틈이 할 수 있는데 운동은 이렇게 예, 안 되죠.
꾸준히 해야 되니까 그거 좀 어려워요.
그죠. 꾸준히 해야 되니까 좀 예, 부담스러워요.
다음 중 커피와 어울리는 간식 끝판왕은 달달 끝판왕 마카롱, 부드러운 끝판왕 케이크. 하나, 둘, 셋.
케이크.
마카롱. 난 그냥 제, 디저트 전에 마카롱은 내 최애야. 정말 마카롱 좋아해가지고 거의 정말 거의 매일 사더라고. 정말 편의점에 가서 그 거기서 사기도 하고.
마카롱은 되게 가성비가 안 좋은 것 같아.
왜?
어, 너무 작고 되게 비싸.
아니 세 개, 세 개 들어가 있잖아, 편의점에서.
세 개는 얼마야?
어, 이천오백 원.
그러네, 별로 안 비싸네. <laughs> 야, 야, 알겠어요. 네. 반성하겠습니다. <laughs>
스트레스 해소 끝판왕은 엄청나게 매운 음식, 노래방에서 소리 지르기. 하나, 둘, 셋.
노래방.
음, 음식.
음식? 어.
그냥 소리를 지르는 게 안 좋아해. 노래방 가면은 뭔가 어, 실력을 보여줘야 하는데 나만 그런가?
아, 음식은 이게 매운 음식은 이게 매운 음식 건강에 안 좋아.
<laughs> 나랑.
이게 위염 걸릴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음. 근데 짜장 먹는 게 아니라 스트레스만 받을 때.
근데 막 스트레스 받을 때 엄청 매운 거 먹고 싶잖아. 그럼 엄청 안 좋지, 건강에. <laughs> 엄청 안 좋지.
<laughs> 그냥 한 달에 한 번 먹으면 괜찮지 않아?
어.
근데 노래방 가서 계속 노래만 부- 부르고 목소리도 다음날에 없어지잖아.
좋잖아. 어, 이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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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목소리 없어져, 다음날에.
아니, 난 아닌데. 어, 나 괜찮은데. 네.
언니 대단해. <laughs>
그럼 너는 어떤 끝판왕이 되고 싶어?
나는 한국어 끝판왕이야.
아, 그럼 그거는 양보할 순 없지.
뭐라고?
나도 한국어 끝판왕 될 거야.
아니, 두고 봐, 두고 보자.
어, 그럼 넌 이제 공부하러 하러 가야겠다.
나도.
그럼 저희는 한국어 끝판왕 돼서 다시 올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